안녕하세요, 놈팽입니다. 최근 코로나 십구 때문에 퇴직금을 받으시는 분들이 조금 많이 발생을 했는지 여러 가지 문의 경로를 통해서 퇴직금 관련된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놈팽이 컨시어지를 통해서 상담을 해주신 구독자분 한 분께서 퇴직금 제작 컨텐츠를 요청을 하셔서 이번 영상과 다음 영상에서는 퇴직금과 관련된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퇴직금은 일 년 이상 회사에서 계속 근로한 근로기준법상 근로자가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일 년 이상 다니는 기간 중에 출산 후 휴가, 뭐 육아휴직, 가정 돌봄 휴가와 같은 그런 기간이 포함이 되어 있더라도 당연히 근속기간에 포함이 되고요. 경영상의 어려움으로 인한 휴업기간, 그리고 징계로 인한 정직기간 등도 실질적으로 근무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은 회사 안에 재직 중인 기간이기 때문에 당연히 퇴직금 산정을 위한 계속 근로기간에 포함이 됩니다. 퇴직금을 받기 위해서는 일 주간의 소정 근로시간이 열다섯 시간 이상이어야 합니다. 소정 근로시간이란 근로계약을 체결할 때 내가 이 회사에서 몇 시간을 근무하겠다라고 근로계약서상에 약정하는 근무시간을 말합니다. 유명 프랜차이즈 같은 곳에서는 주휴수당과 뭐 퇴직금 같은 거를 발생시키지 않기 위해 가지고 주에 열다섯 시간을 넘지 않도록 그렇게 운영을 하는 아르바이트들도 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한 가지가 퇴직금을 지급하지 않기 위해서이기도 합니다. 뭐 손님이 많다거나 해서 열다섯 시간을 이상을 근무를 하게 되더라도 애초에 소정 근로시간이 열다섯 시간 미만인 경우에는 퇴직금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퇴직금 지급을 의도적으로 회피하기 위해 가지고 상시적으로 열다섯 시간 이상을 근무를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근로를 했다라는 사실 자체만 입증이 된다고 하면은 사후적인 조사를 통해서 퇴직금을 지급받으실 수 있게 되기도 합니다. 예전에는 상시 근로자 수가 오 인 이상인 경우에만 퇴직금을 지급받을 수 있었는데요. 이천십 년 십이월 일일부터는 전체 사업장의 퇴직금 지급 의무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뭐 이천 년대 중반부터 한 회사에 계속 근무하신 분들은 이천십 년 십이월 일일 전까지는 퇴직금이 발생을 하지 않고 이천십 년 십이월 일일부터의 이후의 기간에 대해서만 퇴직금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서 퇴직금 계산이 조금 복잡한 기-, 경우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저 같은 노무사의 도움을 통해 가지고 퇴직금 계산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챙겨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퇴직금은 퇴직을 하는 그 순간부터 퇴직금에 대한 지급 청구권, 그리고 회사 입장에서는 퇴직금의 지급 의무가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직 중인 상태에서 내 급여에 퇴직금 명목의 금원을 포함해서 지급하는 퇴직금 분할 약정과 같은 것들은 원천적으로 무효가 되고요. 또한 재직 중인 상태에서 퇴직금을 중간 정산해가지고 지급받는 행위도 원천적으로는 무효인 행위입니다. 단, 퇴직급여 보장법이 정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그와 같은 증빙이 확인이 될 때는 법적으로 유효한 퇴직금 중간 정산이 가능합니다. 본인 명의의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 전세나 월세 보증금의 지급이 필요한 경우, 부양가족의 요양을 위해서 목돈이 필요한 경우, 파산 선고나 개인회생 개시 절차를 밟는 경우, 임금 피크제 시행이나 근로시간 단축을 하는 경우에는 이러한 중간 정산이 가능하니까요. 이러한 사유가 있으신 분들은 꼭 증빙을 제출하시어서 유효한 정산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퇴직금 지급 기한은 퇴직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의무적으로 지급을 해야 됩니다. 간혹 회사 사정이 어려운 경우에는 십사 일을 넘어서 퇴직금을 지급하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요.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퇴직하는 근로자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회사에 퇴직하실 때 회사에서 이러한 퇴직금 지급 기일 연장을 요청하는 경우에는 그 합리성을 따져가지고 여러분들이 동의를 해 주실 수도 있고 동의를 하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에 회사 퇴직 이후에 회사가 퇴직금을 주지 않아가지고 노동부를 찾아가더라도 십사 일이 되지 않아가지고 오면은 돌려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십사 일 이후에 오라는 이유 때문인 거죠. 퇴직금 제도를 운영하는 회사는 법적으로 뭐 퇴직금을 얼마나 적립을 해야 된다, 의무적으로 이렇게 적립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제재를 받는 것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퇴직하는 근로자가 발생할 때마다 그때그때의 자금을 조달을 해서 퇴직금을 지급하는 관행이 거의 대부분의 회사에서 그렇게 이루어졌었는데요. 그런 상황이 지속이 되다 보니까 회사가 만약에 어려워지거나 아니면은 퇴직하는 근로자들이 일시적으로 발생하는 경우에는 회사가 갑자기 목돈을 만들어 내야 되니까 그 지급하는 데 있어 가지고 상당한 어려움을 겪었고, 만약에 회사가 도산하는 경우에는 그러한 퇴직금을 지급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문제가 됐었습니다. 특히 아이엠에프와 같은 그런 경제위기 때 굉장히 심각했었는데요. 퇴직금 지급의 불안전성을 보완하기 위해서 퇴직연금 제도가 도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 이후에 설립된 사업장은 퇴직연금 제도를 실시하는 것이 의무화가 되었는데요. 퇴직연금 제도는 근로자가 재직 중인 상태에서도 회사가 퇴직연금 적립금을 지속적으로 금융기관에 적립을 해둬야 하는 것을 의무화시켰습니다. 그렇게 해서 근로자가 퇴직하는 시점에 가서 이 금융기관에 예치된 금액 중에서 일부를 퇴직금으로 산정을 해서 근로자의 개인연금 계좌로 이체시키는 것을 골자로 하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회사가 어려워져서 퇴직금을 지급받지 못하는 그런 분쟁이 굉장히 많이 줄어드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퇴직연금 제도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디비형은 확정급여형 퇴직연금 제도인데요. 이 디비형을 선택을 하는 경우에 여러분들이 받아가시는 퇴직연금액은 퇴직금 방식과 동일합니다. 즉, 퇴직일 직전 삼 개월간의 평균 임금을 산정해서 근속기간에 대한 비율로 나누어서 이렇게 가져가시는 방법인데요. 퇴직금 제도와 금액은 완전히 동일하고 그 지급받는 방식에 있어서만 퇴직연금 금융기관을 통해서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씨형 퇴직연금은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제도라고 불리우는데요. 여러분들이 받아가시는 임금총액의 십이분의 일을 퇴직연금 적립금으로 금융기관에 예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입사할 때부터 퇴직할 때까지의 급여 총액의 십이분의 일이 금융기관의 퇴직연금 예치금으로 적립이 되게 됩니다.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디비형과 디씨형의 퇴직연금 적립 금액 차이가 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디비형과 디씨형은 퇴직연금을 산정하기 위한 그 적립금액의 기준 시점 자체의 차이가 있습니다. 즉, 디비형 같은 경우에 퇴직을 하는 시점의 급여를 기준으로 전체 기간에 대해서 금액을 산정을 하는 것이고요. 디씨형 같은 경우에는 매번 급여가 지급될 때의 급여를 기준으로 그 퇴직연금 적립금이 산정이 됩니다. 우리가 보통 회사에 입사를 하면은 입사했을 때의 급여보다 퇴사할 때 직전의 급여가 높은 경우가 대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디비형을 기준으로 퇴직금을 산정을 하는 것들이 디씨형 기준보다는 금액 자체는 조금 더 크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디씨형이 마냥 그렇게 단점만 있는 것은 아닌데요. 디씨형 퇴직연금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금융기관에 이렇게 쌓여있는 적립금에 대해 가지고 내가 퇴직을 하기 전이라도 이거를 어떤 식으로 운용을 하겠다라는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퇴직연금이 적립된 금융기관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내 퇴직연금 적립금에 대한 운용상품을 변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뭐 쉽게 생각하시면은 적립식 펀드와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일정 비율을 적립식 펀드나 아니면은 은행의 어떤 예금 상품 아니면 채권 투자 상품 같은 거에 투자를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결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로 인해서 발생하게 되는 금융 수익금은 전부 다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만 활용을 하신다면은 디비형보다 훨씬 높은 수익금을 받아가실 수도 있다는 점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퇴직금과 관련된 기본적인 내용들, 그리고 퇴직연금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혹시 퇴직금에 대해서 잘 모르셨던 분들이라면 조금 유용하게 받아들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은 고용노동부 홈페이지에 들어가가지고 퇴직연금 계산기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 기능을 이용해가지고 나한테 발생한 퇴직금이 얼마인지 실제로 계산하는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고 느끼시면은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놈팽이었습니다.